예, 안녕하십니까. 푸름입니다. I wanna be the justice guy. 예, 여섯 번째 파트. 예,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노멀 모드로 플레이 스타트. 자, 보스전, 4스테이지 보스전부터죠. 예. 여기는, 예, 제가 추천하는 무기는 머신 건입니다. 예. 솔직히 머신 건 이외에는, 예, 딱총? 딱총은, 예, 직접 플레이어가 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머신 건으로. 그 이외에는 솔직히 정말 잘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예, 좀 힘들 거예요. 여기서는, 이 난장판 보스에서는. 아마 지난 파트에서 제가 설명했을 텐데 굉장히 난장판입니다, 보스가. 그렇지. 첫 팬텀 피해주시고, 아마, 이 보스 두 명이 각자 따로따로 공격 패턴이 있고요. 그리고 <laughs> 예, 잡몹들이 스멀스멀 기어 나오기 때문에 잡몹들을 빠르게 제거해 주시면서, 예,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컨트롤이 가능하면, 예, 잡몹들은 런처로 바꿔가 주시면서 제거해 주면 좋긴 한데, 이 탱크 같은 경우는 그런 컨트롤이 저는 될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피하고 슬라이딩 피해주시고, 슬라이딩이 아니네, 점프, 그리고 슬라이딩. 뭐 잡몹들 제거. 이거 탱크잖아. 오, 방금 위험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각보다 난장판이고. 헛, 그렇지. 아으, 이게 생각보다 보스 체력이 적은데, 예, 공격을 먹일 틈이 없죠. 예. 쟤네 보스들이 밑에 내려왔을 때만 공격을 먹일 수 있는데, 그때 <laughs> 공격을 할 이 생각이 돌아가야 돼요.
점프, 슬라이딩 피해주고, 슬라이딩, 점프. 저 Fire in the Hole 저게 꽤 범위가 넓으니까. 으악, 오, 예, 오. 야, 아직까지 다 운으로 피해지는 것 같다. 이게 슬슬 감을 잡아야 되는데, 패턴들을. 지금은 감을 잡은 게 아니라, 예, 지금까지 피한 거는 아직까진, 우악! 우와, 그렇지. 그래도 감이라지만, 아, 감이란다. 운이라지만 아직까지 잘 가고 있습니다. 요시. 아그. 야, 뒤에서 오다니. 뒤치기다니. 너무하다. 첫! 첫! 자, 여기서, 아우. 가능하면 많이 내려와줬으면 좋겠는데, 보스들이. 빠른 턴 안에 끝내고 싶어. 으악, 크쏘! 야, 잡몹들 역시 무서워. 오우, 씨. 아, 으아. 야, 진짜. 야, 진짜. 야, 이거는, 야, 죄송합니다. 이거 떠들 수가 없는데. <laughs> 실황을 할 수가 없는 맛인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야, 피하는데 집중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는. 아, 몇 번 플레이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무언 모드가 되어버린다는 것은, 이 보스 상당히 위험한데 빨리 못 깰 것 같아. 그런 느낌이 확실해 들어. 으아, 으. 이런 판단 미스. 판단 미스가 아니지. <laughs> 조작 미스. 슬라이딩을 해봤네, 거기서. 이거 지금, 계속 플레이 도중에, 무음 모드가 돼버리는데, 아마 한마디도 안 했을걸요? 지금 몇 판 지금 계속 플레이하는 동안. 근데, 스나이퍼 나왔네요? 저 왼쪽 위에. 이게 아마, 이 보스들의 발악 패턴일 겁니다. 스나이퍼들이 계속 나오는 그게 발악 패턴일 건데, 발악 패턴까지 왔네. 어찌됐건. 하하하하, 어렵도다 어려워. 자, 다시 가봅시다. 역시 무음 모드일 겁니다. <laughs> 안 내려와. 그쏘. 아, 그쏘.
됐다. 야따제. 손가락이. 내 손가락 잠깐. 아하. 클리어. 자, 예.
클리어를 완료했습니다. 4스테이지 보스. 네, 그 훌륭한 두 명의 전사들. 네, 난장판 보스. 이제 그냥 뭐 정신이 멍해질 때쯤, 네, 클리어를 했네요. 아이고. 정신이 그냥, 예, 멍해졌어요. 멍한 채 플레이를 했는데, 이게, 예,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예, 어렵습니다. 뭐라고 표현하기가 힘드네요. 지금은 일단 세이브를 하고, 지금, 이게 아마, 예, 여기 우측이 아니라 그 상단에 데스 수치랑 시간이 나와가지고 아마 편집을 하더라도 이게 제가 실시간으로 죽어가는 수치가 다 보일 거예요. <laughs> 영상이. 그래서 아마, 예, 편집을 하더라도 이게 데스 수치가 쑥쑥쑥쑥쑥 올라가는 게 아마 보일 텐데, 예. 아까 180 몇 데스인가 죽었었나요? 많이 죽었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거의, 예, 녹화 타임으로 1시간 가까이, 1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만, 예, 50분? 예, 그 정도 걸렸고요. <laughs> 야, 어렵다. 너무 어렵다. 봐야 할 게 너무 많네요. 예, 피해야 할 것도 너무 많고. 마지막에 어떻게든, 예, 보스들 <laughs> 잘 맞춰가지고 클리어 했는데, 야, 노멀 모드라 그런지 역시 상당히 보스들이 기축, 야바이소. 1스테이지, 2스테이지 보스나 3스테이지도 무난하게 클리어한 거였어요. 4스테이지 야바이. <laughs> 자, 그럼 다음 파트부터는 5스테이지 리메인스. 예, 아마 이제부터 본거지로 들어가는 거겠죠? 적진 본거지. 맞는 느낌이려나? 예, 뭐 하여튼. 자, 다음 파트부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손이 지쳐가지고 지금 그냥 멍하니 플레이하고 있었던 참이라 너무 손가락이. 자, 어쨌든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파트에서 예, 이 보스 뒷이야기는 계속 할 필요는 없겠지만 예, 하도록 하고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be the justice guy. 예. 여섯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파트? 예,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죠. 겨우 클리어를 마쳤습니다. 엔젤 모드로 돌리지 않았네요. <laughs> 다행히도. 예, 얍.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죠.